3만. 자, 3. 25,000. 자, 3만. 자, 3. 예? 3만 합니다. 3만. 너무 손해봐서 안 된대요. 네. 사모님, 사모님. 아, 회장님이, 아, 일로 오셔봐라. 잠깐만 일로 오셔봐봐. 그 5천원 안 쓰네, 안 쓰시네. 야, 사모님 얘기해봐. 아, 사모님 가는데 머리가 어디서 있어? 머리 잘 나왔네. 어? 파마 어디서 있어? 머리가 잘 나왔구만. 아, 5천원만 더 해달라고 그래, 얼른. 어. 3만 해달라고. 예? 그럽시다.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머리 진짜 잘 나왔구만, 어디서 했는지. 아이, 3만이요. 얘들 이렇게 웃고 또 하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고, 철쭉이,
그냥 6만 원만 받아줘.
철쭉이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자, 목대가. 자, 이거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자, 5만. 5만. 자, 7만 계세요, 7만. 목대 상당히 커요, 지금. 자, 7만. 꽃도 피고. 자, 7만. 자, 7. 자, 7만. 7만. 자, 7. 한 번만 더 가게요. 7만. 7. 답에 맛있죠? <laughs> 6만. 자, 한 번만 더 가게요. 6만. 자, 6. 철쭉 6. 5, 6. 자, 6만. 철쭉 목대 상당히 두껍습니다. 6만 안 계시죠, 6만. 자, 6. 자, 6. 근데 왜 이 철쭉이 6만이 안 나올까요?
여러분 하나 찡겨갖고 7만 해.
이놈 하나 찡겨갖고, 집이 전라도세요, 찡겨갖고. 네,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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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예. 자, 7만 안 계세요? 7만 두 개 있어. 자, 7만. 자, 7만. 두 개 있어. 6만. 아이, 이모 끝나버렸어, 이제. 7, 6만 하시면 이제 낙찰. 예, 낙찰. 나무를 진짜 엄청 싸게 사셨는가 어쩐가 무지하게 싸긴 싸네. 도끼백기?
나것도 6만 돼.
이것도 6만이에요? 뭔 일일까? 자, 꽃 속에 또 무지가 들어갔습니다. 꽃 속에. 자, 이것도 그냥 6만원입니다. 6만. 자, 6만. 자, 6만. 자, 6만. 꽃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자, 6만. 5만. 자, 5만. 자, 6만 안 계시죠? 자, 6만 안 계시죠? 자, 5만. 낙찰! 우리 짧게 우리. 그래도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잘 되네요, 뭐.
7만.
7만. 조행. 7만이면 바로 낙찰합니다. 그냥 행운입니다, 행운. 7만이면 바로 낙찰입니다. 조행. 감사합니다. 7만 낙찰.
요거 다리가 없어서 성인데 요거 7만.
아, 이거 다리가 깨졌네요.
10만 원 넘어갔네.
예, 10만원 성이 우리 철쭉 10대 품종 중 하나죠. 성이. 성이꽃이 이렇게 이쁩니다. 성이 안아주는 품종이에요. 대신에 이거 갖고 오시다가 이거 또 깨졌는가 봐요. 대신에 싸게 드린다네요. 자, 5만 계세요. 5만. 성이꽃 5만. 자, 5만. 자, 5만. 7만 달라니까 5만 안 계세요. 5만. 성이 5만.
그럼 찡겨서 7만.
아, 그럼 찡겨서. 자, 이거 찡겨서. 찡겨서.
찡겨서 7만.
찡겨서 7만. 낙찰. 막 찡기면 다 나가버리고만 뭔 일인가 모르겠네. 앞으로 찡겨야 되겠네요.
아, 이것도 찡겨서. 찡겨하고 7만 줘.
아, 또 뭔 일일까요? 자, 이렇게 7만 하실 분. 자, 7만입니다. 7만. 자, 7만. 자, 7만. 6만.
자, 이거 찡겨서 7만 해. 그냥 여기까지 했어.
이렇게 해서. 네, 감사합니다. 막 그러네, 막 쳐보네, 막 쳐보네. 뭔 일인가 모르겠네. 이제 장사 안 하실랍니까?
그냥 얼마 하고 안 해.
얼마 하고요?
자, 요건 3만 원 안 나올까?
이건 철쭉인가 전부대인가?
전봇대 4천.
전부대 4천. 자, 철쭉 만 계세요. 만. 철쭉 만, 만, 2만. 자, 2만. 자, 2만. 3만원 받아줄라네요. 그러니까 3만, 2만 계세요. 2만. 2만.
아, 그러지 말고 이래갖고 5만 해보라고 두 개 해서.
이렇게 해서, 와, 해보라. 막 찡겨보라. 와, 이거 꽃이 이쁘다. 무궁화꽃 같네.
두 개 해서 5만.
자, 이것이요.
그 하나에 5만 원짜리 넘어요. 예.
그러죠. 5만입니다. 5만. 이거 2만원이고 3만원이면 쌌네요. 감사합니다. 낙찰. 가만있잖아. 어디 뭘 식물을 하세요. 그런데 우리 회장님. 근데 나무를 싸게 사시니까, 예. 다른 거에서 돈 쓰니 훨씬 나무로 남으니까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메치스트 이거 아니 수국이죠.
수국.
수국이. 자, 수국 꽃대기 다 올랐네요. 자, 수국 4만 계세요. 4만. 자, 4만.
예? 5개 얼마? 줘버려, 줘버려.
뭐?
아, 나 수국 때문에 여태까지 저번에도 수국 때문에.
그래, 맞아.
사장님 수국 5개.
15만. 15만 낙찰.
15만.
자, 누름. 자, 누름나무, 예, 아시죠? 단풍 이쁘게 듭니다. 단풍 누름나무. 가요 끝에가 무늬가 들어갔네요. 자, 이거 2만 계세요. 2만. 누름 2만. 네? 2만. 자, 3만. 자, 3. 2만만 해? 4만 달라네. <laughs>
문희정이라.
예. 3만 안 계시죠?
후원 있잖아, 후원.
자, 3 안 계시죠?
15, 22, 더 이상 해야 될 29, 34.
거의 항상 없어.
자, 사장님 오늘 여기까지만 하게요. 사장님 여기까지만 하게.
응?
저 얼마인가 한번 증정식이요.
예? 예.
34만 원.
자, 그 다음 어디 사장님?
2, 4, 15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아이고, 오래간만에 오셨는데.
7에 7에 5는 34.
예. 자, 화분.
34요?
예.
네.
자, 집에다가 깨지는 안 했죠? 자, 세 개 화분, 도자기 화분입니다. 꽃나무를 심으시고, 뭐 심으시는데, 이거 사실은 비싸더라고요, 살려면. 자, 세 개 5만 계세요, 5만. 세 개 5만. 자, 세 개 5만. 이거 사실려면 다 3만 얼마씩 달라고 해요. 자, 그래요. 자, 미사용에 미사용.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세 개 5만. 자, 세 개 5만.
예. 예, 이분은 내일 오신다.
혹시 3만 계세요, 3만.
예. 예, 녹화 가신 분.
3만. 화분. 3만. 뭐 심으셔? 3만, 4만. 자, 4만. 화분입니다, 화분. 4만. 4만. 자, 4만. 자, 4. 안 계시면 3만. 3만 낙찰. 안 깨지게 조심해.
누구?
우리 춥죠? 많이 추워. 어떤 꽃이지 그래요.
계좌번호 드릴까요?
아니, 잠깐만, 이거 놔두고 분재부터 합시다. 분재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도 분재 팔라고 왔었단데 이거 나중에 팔아도 되고 그러니까. 어이구. 아이고, 또 이거. 자, 나이는 많이 먹었습니다. 자, 소엽소사입니다. 소엽소사. 소엽소사는 단풍이 이쁘게 들어요. 단풍이. 자, 5만 갑니다. 5만. 다간으로 5만. 자, 이분은 나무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싸게 줄 수도 있어요. 자, 5만. 자, 5만. 자, 5. 자, 5만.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소사 5만. 아이고.
5만.
예? 5만요. 자, 5만. 자, 7만 갑니다. 7. 자, 7만. 자, 7만. 목대도 좋은데. 7. 자, 7만. 자, 7. 혹시 6만 계세요? 6. 소사 6만. 아니, 근데 누구를 보고 6만 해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덜 뻔했죠? 5만 안 되죠, 이것은.
5만이 하나에 몇만 원씩 손해가 나버려.
알아서 판단하세요. 5만밖에 안 나오네요. 5만 낙찰! 이모, 다시 취소해 보내는 거 취소하고 5만 낙찰. 아이고, 이거 어디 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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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민호야, 이거 정리하자. 저 허리 아프니까 밑에 먹어서 내려놔, 우리 이만. 아, 이거 뭐 소사가 5만원짜리가 소사가 있네. 나 깜짝 놀랐네요.
둘, 셋, 합이 4개지.
자, 여기서 바로 5만입니다.
응.
자, 5만. 소사 5만입니다. 5만. 예? 5만. 자, 7만 계세요. 7만. 자, 7. 자, 7만.
여기.
자, 7만. 7.
여기 짝짝 4개.
근데 차 뭐 갖고 오셨어요? 이거 수영장 안 들어갈 텐데.
아, 그랬어요? 그러면 7만 하셔도 되겠네요. 5만. 자, 6만 혹시 계세요? 6만. 자, 6. 단풍 이쁘게 됩니다. 단풍. 자, 6만. 자, 6. 자, 6 안 계시죠? 자, 5만. 오늘 5만원 고정되어 버렸네. 오늘 뭔 일인가 모르겠네. 5만.
혼자 들어? 지진이 혼자 들어?
이거 내려놔 같이 씻어볼라.
예, 형님 이거 나중에. 형님 오해하지 말고, 에? 나무 상태가 지금 안 좋은 게 이거 놔뒀다가 삶아서 팔아줄게 내가. 형, 형, 내가 삶아 내가 팔아줄게.
나도 또 잘
이것은 나무 상태가 안 좋으니까.
그만요, 빨리.
옷 없으세요? 옷 벗어주세요? 나도. 아니, 강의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거 놔뒀다가 삶아 내가 팔아갖고 내가 먼저 할게요. 그러면. 예, 아니 상태가 지금 멋이 먹어버렸구만.
5만 8원.
어이구, 이거 소자 재밌네요.
저.
자, 다간으로. 자, 이것도 5만 계세요, 5만. 자, 소사 5만. 다간으로 재밌네요, 5만. 5만 어디서 나온 것 같은데? 5만요. 예. 자, 5만. 이거 한 번만 더 가게요. 자, 7. 다간으로 이쁘잖아요. 이런 물건들이 바로 분재목이에요. 자, 이런 시험 드뭅니다. 자, 7만. 자, 7. 자, 7. 혹시 6만 계세요, 6. 자, 6. 자, 6만. 자, 6. 오늘 5만에 고정되어 버렸네요. 내려제.
다 손해보고 드리는데.
자, 6만만 할까, 6만만. 예, 만 원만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6에 낙차.
정설꽃 100만 원.
여 앞에서. 예, 또 하나 파셨다, 하나 사준다 또.
근데 겁나게 좋았네, 그렇지?
예. 자, 소사. 아이, 근상이네, 근상.
6만?
아니, 해내네, 해내.
이게요.
자, 해내.
어?
자,
한번도 없네.
만 계세요, 만. 자, 만 2만. 자, 2만. 자, 2만. 자, 2만. 자, 2만. 자, 2 안 계세요, 2. 자, 2만.
형님.
내가 개인적으로 이건 딱 잘라고 바로 해내는 봐야 된대.
이쪽으로 그지 말라고.
2만 안 계시죠? 자, 2. 형님 얼마까지 해드려, 이거? 2만이면 돼요? 5만 됐어. 나는 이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이것도 지금 상태가 안 좋아. 어디 살만해, 살만. 내가 물은 내가 우리 사모님도 들어갈 테니까. 자, 2만 3만.
여기서 깎게요, 깎게. 응, 계산해서 깎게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응.
자, 3만 안 계세요, 3만. 자, 3. 3. 자, 2만 나오네, 형님, 2만.
유찰.
예.
그대의 이름은 장미, 장미.
내가 반값만 나와도 주문 드리는데.
그럼 25,000 해줘. 내가 갖다 팔라니까. 자, 25,000 해보세요. 내가 하나. 자, 언제 보자.
자, 이건 황피.
예.
황피 소사.
그래서 25,000원이요.
예, 내가 하나 더 해서 사줘요. 그 자주 놀러 올 거 아니에요.
이제 흔들어.
자, 황피. 자, 이것은 자, 목대만 이렇게 먹었네요.
병솔꽃 2만 원만 넣.
황피.
네.
황피라니까.
아, 3만 원 넣어주세요.
교수 사장님, 황피였네.
어디 여수요?
황피.
아니요, 아니요, 아니, 내 거.
황피 소사.
3만 원? 2만 원, 2만 원.
올라 올라. 만. 만도 감사합니다. 자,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자, 소사, 황피 소사 5만. 피가 소나무처럼 다 먹었어요. 예?
아니.
예. 자, 5만입니다. 5만. 자, 5만. 피가 이렇게 거북피 생겼다 해서, 거북피 생겨서 황피. 자, 5만. 자, 5만. 목대도 좋잖아요, 이 정도면. 자, 5만. 자, 5만. 자, 5. 자, 5만 안 계시죠? 수영도 잘 잡혀있고. 5만요. 자, 5만. 자, 7만. 자, 7.
아, 일단 물건 여기 있습니다.
7만. 자, 7. 자, 7 안 계시죠? 이름 하나 남은 게 올라. 얼마까지 이것은?
이거 10만 넘어요.
10만.
괜찮아, 괜찮아.
자, 작품 도자기 줘보세요.
이것만 안 남았잖아요.
예.
다 들어갔어.
아, 이건 도자기네, 도자기. 뭐 어디 뭐 수반 뭐 해서 써도 되고, 일단 풍옥해도 되겠네. 풍옥해도. 예. 자, 2만 계세요. 도자기입니다. 2만. 자, 2만. 이거 앤틱용으로 써도 되고.
원래니까 10,000원부터 가요.
자, 아니 막걸리 한잔 드시면 딱 좋겠네. 막걸리 한잔 드시면은. 아니 건배해가면서 막 위하여 하면서. 자, 만 계세요. 만.
한번 갖고
유찰이 없답니다. 천만 드시면 돼요. 만. 자, 만.
블루버드 3만 원.
만 안 계세요. 만. 유찰이 없어요. 만. 감사합니다. 어렵게 나왔습니다. 어렵게 나왔어요. 자, 만낙찰. 예, 요거 오래간만에 오셔갖고 인사로 오셨으니까요.
이거 먹어도 되고.
얼마 줘봐요. 한 번에. 한 번에 줘봐요. 예, 딱 줘봐요. 이거 남은 도자기죠.
아, 도자기, 도자기.
2개. 한 번에 저 DP용으로. 예, 예. 3개. 자, 4개. 자, 5만 계세요. 5만. 장미 같은 거 하나 꽂아놓으면 좋겠네. 5, 일일까? 5만, 5만. 자, 6만 갑니다. 6만. 6만. 자, 7만. 자, 7. 장미 같은 거 꽂아놓으시고 어디 뭐 놓고 DP용으로 딱 좋겠네요. 장미 같은 거. 자, 자, 7. 7만.
아, 300만
7만 드려요. 감사합니다. 7에 우리 낙차.
자주 보게요, 어이 사장님. 예?
예?
자주 보게요.
아, 분재에서 저거 시켜서
사모님, 어이 사장 궁금해했잖아요. 나 오라겠어요. 그랬어요. 아, 이거, 아, 벽에다가 이렇게. 안 붙네.
이게 인터넷에 18,000원 합니다. 하나에.
자, 풍경. 그래갖고 얼마예요, 그죠?
10,000원, 10,000원.
만원이면 된다네, 10,000원. 원래 걸어놓고, 예. 가슴에 차고 다니세요. 예, 소리 좋고 그러니까.
냉장고나 철에 그냥 붙습니다.
만입니다, 만.
붙어.
만. 만. 이렇게 차고 다니시면 돼요, 그냥. 그러면 소리도 다 잘 들리고. 만 안 계세요, 만. 아재, 만입니다, 만. 예, 어디 문 열 때 그때 해놔요.
자, 왔으니까 저 두 개 15,000 드리세요.
두 개 15,000. 아까 2만 원 나갔는데. 예. 자, 두 개 15,000원입니다. 15,000. 두 개. 두 개 15,000.
한 분밖에 없네요.
이건 거북이네, 거북이. 자, 15,000 안 계시죠? 풍경. 안 계시죠? 자, 장식장. 자, TV 다이로 쓰시고. 자, 3만 계세요, 3만. 자, 3만. 안 계시죠? 3만. 뭐 사무실에다 뭐 서랍도 넣어도 되고 뭐 두째나 올려놓으시고. 예.
2만 원짜리 얼마?
근데 이런 것도 사실은 비쌉니다. 예. 다 잘 적었잖아요. 집에서 뭐 가볍게 쓰시면 좋겠네요.
아침에 10개 내가 줬잖아.
자, 3만.
응,
5만 갑니다. 5. 의외로 비싸더라고요. 자, 5만. 자, 5. 자, 5만. 자, 5만 안 계시죠? 자, 5만. 자, 5. 5만.
자, 왔으니까 그냥 누가 4만만 하세요. 자, 드려갈게요.
4만. 예. 선생님, 다음에 우리가 못써 다 깨져갖고.